안녕하세요. 골드 마드모아젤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에게 또 소개시켜 줄 거는요. 옷 정리를 오늘은 좀 했어요. 날씨가 이제 많이 바뀌어가지고 옷 정리를 하다가 옛날 앨범이 나오는 거예요. 그걸 또 이렇게 뒤적뒤적 보고 있는데 한, 이 앨범이 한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한 스물다섯, 여섯 때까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이후에는 별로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또 많이 나와서 그런지 별로 이렇게 찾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이때 당시만 해도 그런 것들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사진으로 했는데 또 보다가 너무 어, 재밌어가지고 이거 한번 영상으로 좀 찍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네, 여러분께 보여주려고요. 이거 앨범도 아니에요, 사실. 무슨 어, 제가 어린이집에서 잠깐 일했을 때 어떤 화일집 같은 거에다가 <laughs> 여기 제가 하나하나 붙여놨었던 것 같아요. 아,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 있죠? 여러분, 어, 몇 장씩 몇 장씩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주면서 저의 젊은 시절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습니다. 이때는 저희 고등학교 조, 어, 교복입니다. 제 친구가 찍었네요. 이때는 처음으로 증명사진을 찍을 때예요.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고 시골에서 고돌란 얼굴 표정이죠. 제가 잠깐 버거킹에서 아르바이트 했을 때예요. 이때는 대학교 다니면서 그 에어로빅 강사를 잠깐 했었는데요. 어머니들과 같이 대회에 나갔을 때였네요. 이때는 모 월드에 제가 입사해가지고 찍은 사진인데 생각보다 이때 사진이 많지 않더라고요. 그때 패밀리 레스토랑이 생겼는데 거기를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. 나의 두 번째 직장인 어린이집. 우리 친구들 그때 너무너무 예뻤고 저는 어, 네 살 친구들과 함께 했던 것 같아요. 많이 못 해준 것 같아서 지금 너무 아쉬워요. 아, 정말 이때는 그래도 젊어서 풋풋했네요. 저희 둘째 형부와 같이 경주에 갔을 때 저는 이때 처음으로 경상도 지역을 가봤어요. 경주에. 그리고 어, 의료봉사를 참 오랫동안 했어요. 교회 다니면서 선한 사람들이라는 의료봉사를 함께 이분들과 했습니다. 아, <laughs> 남이섬 갔을 때였네요. 이 사진은 어, 어, 사진을 전공한 저희 동생이 저를 데리고 가서 그때 아마 모델, 옷, 옷 모델인가 해달라고 해가지고 여러 컷을 그때 어디 공원에 가서 찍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는 우리 진도 고향집입니다. 유자나무 앞에서 제가 이렇게 찍었네요.
아, 지금 저와 동거하고 있는 우리 조카가 이렇게 어렸어요. 지금은 아저씨 같은데 이렇게 어릴 때가 있었네요. 제가 처음으로 선교라는 걸 갔던 것 같아요. 그때 동유럽으로 갔다가 저는 벨기에 언니네 집으로 다시 비행기를 타고 넘어왔을 때였어요. 이때 이 나무가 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집 앞에 있는 나무인데 나무에 빨간 꽃이 핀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좋아서 여기에서 사진을 찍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이상 끝! 골드 마드모아젤의 젊은 날이었습니다. 안녕!